지금
펌핑도 지금 안 되고 뿌리도 지금 속도가 이게 맞는지 틀린지도 모르고.
왜 이 사람이 그 기아를 자꾸 못 쓰니까 거기는 회전이 빨리 해야 되는데, 아, 느려야 되는데 이거를 달아서 아, 빠르게 해준 거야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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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딱 보니까 이게 원래 한 요 정도 한, 어, 되는 건데 그걸 이걸 끼워 가지고 딴 기아를 쓴 거야. 회전을 맞추기 위해서. 무슨 뜻인지 알아? 그 기아를 못 쓰니까, 예? 자꾸 이탈하니까.
아, 딴 것도 다 이탈하는데?
아이, 그러니까 쓸만한 저기 회전이 안 나오니까 자기가 예, 예, 그렇게 해서 해, 해서 써.
그래서 그렇나?
그 전에부터. 그러니까 이제 요 뿌리도 그거를 하면은 회전이 빨리 나올 수가 있어.
어. 예.
그렇게 하면은.
예.
근데 이것 때문에 안 되니까 이놈을 해가지고 딴 기아를 쓴 거야.
예. 예. 예.
그렇게 생각하고.
아, 그 다음에 요것 좀 하나 깎아줘요. 용접해가지고. 요거. 요게 이제 저기에 들어가는데, 요게 클러치 있잖아요. 클러치판.
음.
클러치판에서 이제 요게 딱, 요게 요 쪽에, 저쪽에 딱 결합이 되는데, 요게 이제 움직여요. 근데 지금 이만큼 유격이 심해가지고
음.
이걸 유격을 잡, 잡든지 해야 돼, 이거.
근데 저쪽에 나, 저기 가면서 지금 들어가서 그 자리가 아니, 간서봐, 빼봐.
예. 이게 이제 클러치판이 디스크가 여기에다 걸린다고.
좀 떼, 떼, 빼봐. 어, 빼서 여기서 끼, 여기서 그러니까
예, 예,
끼워봐. 어, 하나는 흔들린다.
예.
그거를 이쪽, 이쪽은
똑같아.
그러면은 이거 알곤 용접을 끄트머리 해와.
알곤 용접을.
어, 그러면 고기만 딱,
그 요, 여기를 전부 다 그럼 하라고?
어, 그 끄트머리를 그러면 고기만 훑으면 되니까.
여기만 이렇게 전부 다 한 일 밀리미터 정도 하면 되겠네.
예. 아, 그러니까 한 이, 그 애들 뭐 보면은 한 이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.
아, 지금 뭐 보면은 일 밀리미터만 해도 충분하겠다.
예.
그럼 알곤 용접을 하라고?
어, 그렇게 하면 딱 그 됐고. 또 이거는 디스크가 여기 디스크가 어디 있어?
아, 디스크는 저 차에 실려있어 지금.
이거,
그 택배 보내야 돼.
이건 이것도 흔들려서 이걸 끼워서 했구만. 걸어.
그리고 요거는
아휴, 지금
예.
이거는 군형이 커서 저기 바꿔 친 체인지 않냐?
아, 저거?
응, 내경이.
아, 저거는 사이즈가 사이즈가 이거하고 좀 안 맞아요.
응,
지금 보, 대충 보니까 요거를 이 바닥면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조방이 되는데 저건 너무 커.
응. 이게 지금 이모노야, 대, 저기 철판이야.
이거 철판이야, 철판.
철판 어디서 났어?
예. 여기 있었잖아.
응, 있던 거.
예.
조금 적은 거 아니야?
조금 작은데, 아, 우선은 저거, 저거 두는 게 좀 보기가 안 좋아가지고 우선 요거를 한번 깔아봤어.
응.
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요거, 요거를 그냥 살짝 이거 철판을 산소불로 잡으면은 그 다음에 커버만 하나만 딱 하면 될 것 같아.
응.
그냥 요렇게 딱 대놓고선 밑에다 받쳐놓고 톡톡 쳐가지고 그냥 커버만 하나 깨끗하게 하면은 그냥 써도 될 것 같아. 이거 깨진 거는 요거 하나밖에 없거든. 나머지는 다 멀쩡하니까.
어, 어, 어. 그거 피는 건 아무것도 아니니까.
예. 그 다음에 이제 요거, 요 밸브, 요 이제 밸브가 깨져가지고 요거는 밸브 하나 정도만 우선 사가지고 갈면 될 것 같고, 똑같은 걸로 해가지고. 그리고 모터는 돌려보니까 이게 소리는 좋아. 지금 풀리로 해가지고
충격을 여기로 받았어. 저기 이쪽으로 딱 받아서.
그나마 다행이야. 여기로 받아서 다행이야.
에이.
여기하고 철판을 저쪽으로 해서 거기에서 충격을 먹어서 이게 딴 게 그나마 죽은 거야.
응. 아무튼 이런 거 저기 고칠까봐 조그만 옷만 움직여 이런 건 아니야. 할 필요가 없어. 없고 또.
그 다음에 그거 하면서 이것도, 이것도 떼워야 되겠다. 이것도 요거, 요거 지게차가 들다가 깨먹은 거.
응, 거기 밝은 용도 갖다 주고.
어.
그 거기 한쪽에 좀 갈아서 좀 하라고.
알았어. 그 다음에 시간 나면은 이것도 후렌치 좀 하나 깎아 놓으면 안 돼?
어?
이거 후렌치 좀 하나 깎아 놓으면 안 되냐고.
그런 거 그거 정도 맞는 게 있을걸. 어, 몇 파이짜리를 하려고? 거기 아니 그걸 가, 갈아 끼려고 저기 삼문척을 끼려고.
아, 여기 있잖아, 척. 삼 번 척?
응.
뭐 아버지, 아버지가
사 분 척은 원래 달아놔야 되는 거지.
한, 달 거면 한 십사 인치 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렇지. 그 정도만 달아도 좋지. 근데 이제 이 선반의 특징은 여기서 이게 베드가, 길이 베드가 있냐 없냐?
예.
없지.
없어요, 이거.
그러면 사 분척 달아야겠다.
예.
이거 없으면은 사 분척 달아주면 된다. 요거 맞춰서 하면 되겠고.
예. 요것도 이제 맡기고, 그 디스크판.
이거를 왜 맡겨?
아니, 요거 말고 요거 클-, 디스크. 패드 라이넌, 라이닝.
이거 지금 깨끗하게 달았는데 여기 라이닝?
아니, 요거 말고 라이닝. 예.
라이닝 실어놨다면서.
예, 이제 그거 오늘 택배를 보낼 거고. 그 다음에 그냥 요 정도만 하자고.
요거를 아빠가 해놨으니까
예, 예. 예.
이백이십이 지금 줄이 나쁘다면서
예.
그거를 해서 이게 이십 미터니까 바깥에까지 쭉쭉 해서 쏘겠군요 해서 딱 해놓고 쏘라고.
예. 예. 알았어.